태권도 대회 도전기. 서우는 태권도를 아주 좋아하는 아이였어요. 매일 도장에 가서 씩씩하게 발차기 연습을 했죠. 얍, 얍, 서우의 기합 소리가 도장에 울려 퍼졌어요. 어느 날 사범님께서 태권도 대회가 열린다는 소식을 알려주셨어요. 서우는 대회에 나가고 싶어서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사범님, 저도 대회에 나가고 싶어요. 그날부터 서우는 더욱 열심히 연습했어요. 아침 일찍 일어나 달리기를 하고 저녁에는 아빠와 함께 품새 연습을 했어요. 드디어 대회 날이 되었어요. 서우는 조금 떨렸지만 엄마 아빠의 응원을 받으며 씩씩하게 경기장에 들어섰어요. 첫 번째 상대는 키가 아주 큰 아이였어요. 서우는 조금 무서웠지만 용기를 내어 힘껏 발차기를 했어요. 태권. 서우의 멋진 발차기에 모두가 깜짝 놀랐어요. 서우는 첫 번째 경기에서 이겼어요. 와, 이겼다. 서우는 펄쩍펄쩍 뛰며 기뻐했어요. 결승전 상대는 아주 빠르고 날렵한 아이였어요. 서우는 숨을 고르고 그동안 연습했던 것을 떠올렸어요. 할 수 있어. 서우는 마음속으로 외치며 힘껏 돌려차기를 했어요. 서우의 발이 상대방의 머리 위를 스쳐 지나갔어요. 마침내 경기가 끝나고 심판이 서우의 손을 번쩍 들어올렸어요. 우승! 이서우. 서우가 태권도 대회에서 1등을 한 거예요. 서우는 금메달을 들고 엄마 아빠에게 달려갔어요. 엄마 아빠, 저 1등 했어요. 서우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했어요.